에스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죠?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요?
다크 포켓몬이 있는 스탑을 향해서.
다크 포켓몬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스탑이 많은 곳으로 가야겠죠?
아, 촬영 중이에요?
아니요.
그럼 스탑이 많은 곳은 서울에서 어디가 있을까요?
생방 중입니다.
생방이요?
네.
지금 켰어요?
네.
네, 근데 알림이 안 갔나 아무도 안 오는 느낌인데요?
아, 진짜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없니, 어떻게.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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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진짜 킨 거예요?
알머드.
지연님 안녕하세요.
우리 자칼님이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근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 아머드 뮤츠 에스키 그릇 길 가봅시다. 더우면 그냥 정신을 못 차려. 방송을 켜버리면 애가 그냥 정신을 못 차려. 잉차? 잉차? 애가 정신을 못 차려 그냥. 아유, 그냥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그냥 막. 안녕하세요, 카멘입니다. 와우! 오늘은 카멘이 유튜버들을 두 명을 모시고 뮤츠 레이드를 Let's get it 해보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뽀쪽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뽀쪽입니다. 아, 내 말투가 없네 이거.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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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신의 말투를 잃어버렸어.
자, 이렇게 잃었어. 내 말 잊었어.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예. 잡았어. 됐어 됐어.
몇?
자, 빌어먹을 21세기 뮤츠. 아, 그거 보셨나 보네. 예. 뮤츠. 와우.
<laughs>
무적 레벨. 여러분들 뮤츠 100% 어떻게 한다?
빌어먹을 21세기!
네, 빌어먹을 21세기 18, 21, 1821이 100%죠. 확인 들어갑니다.
몇? 과연? 근데 이미
아, 대규님 그램 됐네요. 그램 됐어요.
몇?
<clears throat> 과연 오픈?
아,
나왔어요?
아이, 공짜로 같은 뭐 1700 이하다.
아! 1783.
아,
부계정은
에이,
1790. 아, 에이.
에헤이.
Otis.
어? 디스폰이야?
풀렸어.
아! No! God!
O Mac.
세상에. <laughs> 세상에.
자, 바로 가. 이제 터진다, 이제 터진다, 이제 나온다.
아, 이거 옛날 스케이트 타던 데인데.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어. <laughs> 어머나, 어머나.
나와라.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여자 로켓단? 여자 로켓단이면은 파이어일 수도 있고 주벳인가 꼬리일 수도 있고 각인대로 만든다.
어, 떴다, 떴다. 와.
지가 엄치고 있다가 나보고 승부 거네. 뜬금없이.
와, 힘들어.
포켓몬이 뱉어내는 불의 온도 몇 도인 줄 알아? 요거는 아마 파일이겠죠? 파일이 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요렇게 이 파일이 세, 여러분.
파이리? 파이리 한 번에 잡음.
고 로켓단이 배틀단이 <laughs> 귀여워. 아이고, 위우윈 떴네요.
입수 완료.
오케이, 별해보래요. 아, 후원이 터져버렸네. 야, 이거 동네 사람들 구경들 하세요, 구경들 하세요. 이거 진짜 이거 이러다 쫓아오는 거 아니야 막? 겁나네. 이건 좀 너무 좀 오버했다. 인정?
여기 어디?
여기는 어디?
제2 롯데월드.
제2 롯데월드에 왔어.
여기가 보국의 hot place라고 해서 왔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뭐 나오나?
일단은 저는 이거 하나 잡고 구데기 하나 잡고.
2000. 신호의 돌. 3000.
라티오스 이로치, 아 제발 한번 봤으면 좋겠다.
뭐야? 아이 뭐야, 가이오가잖아.
오! 가이오가 노로찌자.
아 뭐야, 나도 가이오가.
시험 있어야 됩니다.
<laughs> 오케이, 이거 듣고 그러면은 한번 자칼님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어가시죠.
이렇지 보았니?
아, 더러워, 더러워.
<laughs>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탈락.
미즈노 교수님이 나왔어.
아이고.
<laughs> 영구님.
비슷한가요? 이로치 보았니?
<laughs>
아, 어디 말투죠? 북한 사투리인가요?
근데 내가 왜 창피하지? 이 사람들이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또 두 분이 오늘 방송하셨어요?
했다가 방종하고 잠시 서면 와서
네네. 예. 아, 여자 후리러 가셨구나, 서면에. 알겠습니다. 많이 후리시고요.
아, 야, 야.
화이팅.
이거 뭐야?
로켓단이다.
<laughs> 그래 맞아, 내가 로켓단이야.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비슷한데 한번 와본 적 있어요. 여기 맞나?
여기 되게 가게들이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저거
장을 나중에 또 더 주려나?
달라면 충분히 주겠죠? 설마.
저도 20살 때 그때 한번 와서 먹어보고 여기 신림동 사는 애가 있어가지고, 아 독산 사는 여자였구나.
아, 역시 여자?
독산동. 네.
그 여자는 어땠어요?
그 여자요? 아픈 사랑이었죠.
사귀었어요?
네.
아.
이거 안 올라가죠? 좀 더 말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겠네.
이야.
미미.
이미?
미미.
이미?
유리양 비룡.
나도 오징어는 그냥 백순대하고 그냥 맨날 시켰었는데 나도 오징어 들어간 건 처음이야.
네.
근데 왜 계속 오르지?
몰라요?
오를 게 없는데? 아니 영상도 한 3, 4일째 안 올렸는데 계속 뭐 때문에 오르지?
영구님은 자주 좀 달고 달아서 없고 그나마 좀 넘어가는 건가? 칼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맥가이버 8. 일반적으로 그 스위스 그런 거 생각하시죠?
스위스 아미?
스위스 아미. 그거 그러면은 스위스 육군인가요? 걔네들은 왜 그런 걸 파는지 모르겠네 갑자기. 군사기밀 유출 아닌가요? 군법에 위배되지 않나? 아무튼 그런 건 아니고 이거는 그 NYJ에서 그 활동하는 그 특수요원. 죄송합니다.